아, 오늘은 좀 너무 뜨거워서 아, 낮기도를 집안에서 너무 뜨거워가지고 낮기도를 집안에서 하고 처음으로. 그리고 지금 산기도는 여섯 시에 가지 않고 일곱 시에 가요. 점점 저 낮이 길어지면서 아, 지금 산기도를 일곱 시간 넘어서 지금 산기도 가려고 나가, 나오는 길이에요. 아, 뭐 해가 좀 질 무렵에 이렇게 아, 이 산기도 지금 나가려고 나왔어요. 뭐 숲이 많이 우거졌죠. 음. 아, 지금 산기도 가려고 아, 집을 떠나는 중이에요. 오면서는 달랑무, 달랑무 좀 뽑아다가 달랑무 뽑아다가 물김치가 지금 다 떨어져 가서 백김, 달랑무 백김치하고 물김치가 지금 다 떨, 떨어져 가서 돌아오는 게, 산기도 끝나고 돌아오는 길에는 예, 이 달랑무 좀, 좀 뽑아다가 예, 물김치하고 또 달랑무 백김치를 담아야 될 것 같아요. 나하고 내 딸이, 우리 식구가 백김치를, 달랑무 백김치가 일반 배추 백김치보다 더 맛있어요. 거기다 이제 일반 김치하고 똑같이 담 대신에 이 고춧가루를 넣지 않고, 예, 거기에다가 이제 청각을 좀, 예, 불린 청각을 갖다 넣고 마른 청각을 불려서 넣고. 아, 지금 해가 좀 떨어지니까 일곱 시 되니까 아, 시원하네요. 밖에 나오니까 시원해요. 아, 산기도 끝나고 오는 길에 달랑무 뽑아서 오늘 저녁에 또 달랑무 물김치 담고 달랑무 또 백김치 담아야 되겠어요. 아, 달랑무 백김치 담아가지고 냉장고에 넣어놓으니까 뭐 쉬, 쉬지도 않고. 아, 달랑무 백김치 담을 때 예, 김장김치처럼 소금을 세게 절이지 않고 소금을 좀 적게 절여요. 저, 좀 소금을 적게 절이면서 이틀 정도 내버려둬요. 그래서 달랑무 자체가 완전히 예, 절여지도록 소금을 너무 세게 하지 말고 해놓고.